안녕하세요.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 오늘 우리 유튜브에서는 이제 처음 공개하는 샤인입니다. 샤인. 예, 여기가 우리 백화산이고, 우리 백화산이라고 하니까 우리 것 같네. 예, 여기 이제 여기 요 보이는 게 이제 샤인 머스켓, 요즘 아주 그 유명한 샤인 머스켓입니다. 샤인 머스켓을 이제 구경 좀 시켜 드리겠습니다. 탱글탱글. 지금 한 95% 익었습니다. 요런 거 정도는. 요건 거의 100% 다 익었네. 요렇게. 이거는 그 샤인 머스켓은 일반 캠벨하고 좀 농사 짓는 방법이 좀 달라요. 여기서부터 끝까지 다 열리면 못 쓰죠. 키로수는 크게 엄청나게 크겠지만, 그래서 이제 다 따내고 알을 뭐 한 40알에서 뭐 그 정도, 예, 해서 최고의 당도, 맛이 나게끔 농사 짓는 게 샤인머스켓 농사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예. 와, 그래 이제 아직은 나무가 좀 유목이라서, 예, 많이 안 달렸어요. 요 정도로 이렇게 달렸습니다. 깨끗하고 좋죠. 예. 그래 이제 보통 여기 정상적으로 달리면 이렇게 한 가지에서, 한 나무에서 하나씩을 주로 이렇게 다는데, 이제 좀 착과율이 좀 적은 유목 같은 경우는 혹시나 이제 전체적으로 한 나무에 그 포도송이를 계산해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다는 경우도 혹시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좀 이따가 당도 측정을 한번 해 볼 텐데, 아마 당도는 거의 뭐 최상급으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옛날 농사하고 좀 틀려서, 옛날은 이제 농사법이 소득 수량 위주, 예, 수량 위주의 농사였다면 이제 지금은 수량 위주가 아니고 품질 위주의 농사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이제 뭐 옛날에 그 수량 위주를 한다면 뭐 화학비료 막 이런 게 많이 넣고 그런 식으로 이제 주로 농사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농사법은 이제 거의 이제 찾아보기 힘들죠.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지을 때 퇴비 같은 것도 쉽게 말하면 고급 퇴비, 유기물이 많은, 그리고 미생물 이런 게 많은 이제 고급 그 퇴비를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관주로 해서 거름을 줄 때도 그 뭐 광어나 뭐 하여간 동물성 아미노산 종류 이런 거를 많이 써서 이제 그 과일이 맛과 향이 그 최고로 날 수 있게끔 이제 고품질의 농사를 짓는 게 요즘은 이제 특징입니다. 옛날하고는 이제 많이 달라졌죠. 그래서 아마 이제 내년에는 아마 정상적으로 거의 수확을 할 것 같고, 올해는 뭐 이 정도만 해도 그래도 뭐 만족합니다. 그래 요거를 우리 그 이제 지금 송이가 좀 작은 것들은 거의 완숙됐어요. 완숙돼 가지고 이제 오늘부터 수확을 조금씩 하는데, 이제 수확해 가지고 포장하는 장면까지 한번 같이 한번 올려 드릴게요. 이제 집에 창고로 가겠습니다. 여기 이제 샤인머스켓 작업하는, 이게 색깔이 멋진데 요래 가까이 되니까 파랗게 나오네. 이게 카메라의 단점이다. 한번 있어봐. 이걸 어떻게 하면 색깔이 잘 나오나? 맞아. 요게 이제 제대로 된 색깔인데, 이게 틀리구나. 예, 요만큼 이겠습니다. 요만큼. 요 정도가 이제 그 청포도라고 해서 청색이 아니고, 원래 이게 뭐라고나 연두색? 연두색이 되는 게 이제 제대로 익은 겁니다. 근데 이걸 똑같은 포도를 들고 이렇게 하면 이건 청색이 되네. 위치에 따라서. 요거는 햇빛에 비치는 건, 요건 이쁘게 멋지게 나온다. 지금 요게 한 몇 그램 정도 될까?
그거 있네, 그거.
저울? 여기 450g에서 달았으니까 뭐야, 마이너스 450이었나?
아니, 그냥 고무기만 나와요.
아, 이거 무게만?
그게 나오는 게.
이게 350g? 이거 아닌데? 0점이 아닌데? 이거 450 저거 달아있는데 가만히 있어봐. 용기 돼 있는 거 아니야?
이 박스.
0점 저.
0점 잡아야 되잖아. 그럼 0 해야 되잖아.
아, 이거 너무, 이게 길어. 어?
아니요. 이건 가만히 있어봐. 이게 0점, 그러니까 안에 여기 일단 0점 해놓고 이래 놓고 달아야 되지.
나 참 이걸 올려놔야 되지. 응, 응, 응.
바로 나오지.
그렇지. 또 하려면 800,
800g. 어우, 엄청 나가네.
800, 원래 800, 7, 800g이 정상이라.
700, 800g이 최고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이제 수출하는 게 보통 800g 한다고 그러지?
700.
예. 그리고 이런 거는 560. 예. 근데 요즘은 그 우리가 소비자들이 먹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그 몇 그램 개념보다는 최고 맛있는 기준, 최고 고급 품질은 최고 맛있는 게 기준이다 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또 뭐가 문자가 오네. 그리고 그 우리 소비자분들은 맨날 이제 좋은 것만 보시지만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열과가 났다고 그러지.
그건 뭐, 그거는 뭐, 그런 걸 찍어.
이렇게 갈라지기도 하고, 이런 것도 한번 먹어보자.
달아요, 그거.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너무 단 거 아니야?
너무 열광이 달아요.
이거 너무 달아서
너무 다른 게 열과가 오는 거라.
많이는 못 먹겠다. 응? 그냥 한 15알, 10알 따 먹으면 되겠네, 한 번 먹을 때. 이게 너무 달아서 이게 열과가 오전 거잖아요.
열과가 오는 거요. 당도가 높아서.
내가 사다 온 건 괜찮아요. 안 팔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2kg 포장을 해서 보통 여기에서 해서 보내면 또 파손이 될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에어백에다 넣어서 이제 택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한번 이제 에어백에 넣는 장면을 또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이걸 에어백에 담아 가지고 공기를 넣으면 이렇게 팽팽하게 이렇게 아주 이쁘게 됩니다. 요거를 이제 포장을 하는데, 이렇게 상자에 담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박스씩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샤인머스켓 2kg에 여기 이제 택배비 포함 33,000원입니다. 33,000원. 그리고 또 이제 요거는 이제 캠벨포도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 담아서, 이렇게 해서 보내는데, 요거는 택배비 포함 23,000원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면 그 포도가 좀 뭐 비싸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마 그거는 조금 비싸다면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드셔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캠벨은 2kg 한 상자 23,000원, 그리고 샤인 머스켓은 2kg 한 상자에 33,000원, 33,000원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가지를 다 드시고 싶은 분들이 또 계시죠. 그래서 두 가지 다 드신 분들은 요렇게 해서 캠벨 2kg, 샤인 2kg, 요거는 이제 두 개를 사시는 분들은 조금 할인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53,000원에, 그래서 보내드릴 계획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그 그물망 넣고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해도 뭐 혹시 택배 과정에서 터질 일이 혹시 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거의 안전하다고 합니다. 받아보신 분들이 거의 안전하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다음은 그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도가 뭐 조금씩 계속, 실제 좀 차이는 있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18.3. 조금 전에 했더니 20, 20, 21 나오더니 이것도 영상 촬영할 때 좀 덜 나오네요. 뭐 어쨌든 이 정도도 맛이 엄청 좋은 거죠. 그러니까 보통 18에서 21 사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은 이제 캠벨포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15.6. 하하, 역시 또 이것도 마찬가지네. 예, 기본이 제가 조금 전에 영상 몇 개 미리 테스트 해볼 때는 17, 18이 나오더니, 그러면 최저가 이제 거의 최저 수준이겠네요. 네, 15 이상은 15에서 한 10, 17, 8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게 뭐 측정기가 또 100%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일단은 측정기 아무리 이게 잘 나오고 그랬다고 해도 더 중요한 건 소비자의 입맛이겠죠. 예, 입맛에 어떤 맛이 나느냐가 제일 중요할 거고. 그래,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샤인 머스켓하고 캠벨 포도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